시편 143편 1절에서 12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이 시편은 다윗이 쓴 시입니다. 우리 1절 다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내 기도를, 다윗의 기도를 다윗 스스로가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기도를 들으시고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소서. 세 번, 짧은 한 절에 세 번이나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이 이렇게 12절까지 읽었는데요. 이러다가 끝나요. 응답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런 시편이 대개는 많이 있는데 오늘 이 시편은 참 특이하게도 그냥 간구하다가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응답을 못 받은 거예요. 저는 이 내용 자체를 가지고도 은혜를 받았습니다. 기도 응답을 기다리는 자의 심정, 참 다윗의 마음 같겠구나. 또 다윗의 마음이 내 마음 같겠구나. 우리의 마음 같겠구나. 또 오래 기도하시는 분의 마음 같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도 제목 자체도 힘이 들죠. 이 다윗이 한 기도 제목이 힘들잖아요. 원수가 있다 그러고 뭐 참. 그런데 그것을 넘어서 기도 응답이 참 오래 있지 않아서 그것도 힘든 거예요. 다윗은. 어쩌면 이게 시편이 응답 기도해 주세요 하다가 그냥 끝나요. 다른 데 보면은 응답이 없는 경우도 또 있거든요. 다른 시편을 보면. 그런데 그러다가도 미리 이제 댕겨서 감사하는, 우리 부흥회 때 권성수 목사님 참 빌립보서 4장 6절 7절에 말씀하신 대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미리 땡겨서 감사하는 시편도 있는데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고 이제 감사함으로 찬양하며 끝나는 시편도 있는데 어쩌면 이 시편은 그냥 그렇게 간구하다가 끝이 나 버립니다. 그러니까 감사할 여유도 어떤 의미에서는 없는 거예요. 마음이 너무너무 힘들어서. 우리 때로 그런 경우가 있지 않아요? 너무 힘들고 어려우면 기도가 잘 되지가 않습니다. 주기도문 외우려고 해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럼 그 다음이 잘 생각이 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저 어릴 때부터 부모님 교회 다니신 덕분에 교회에서 자라가지고 주기도문 뭐 외우고 자란 사람입니다. <laughs> 근데도 주기도문이 생각이 안 나요. 안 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다윗의 심정이 그와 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응답해 주세요, 응답해 주세요 하다가 그냥 시편이 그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와 같은 마음으로 한번 우리 시편을 쭉 살펴보겠습니다. 2절에도 보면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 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하나님, 1절 끝에 나와 있는 대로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진실, 영어 성경에는 faithfulness, 신실한 하나님, 지금까지 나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 다윗이 또 지은 시편이 시편 23편, 유명한 시편도 있잖아요. 그 시편을 예로 들면 내 원수의 목전에서도 내게 상, 먹을 것을 차려주시고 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 뭐 사망이 진짜 사망, 죽을 것 같은 사망도 있지만 어떤 성경학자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빛, 도움을 주시는 그 손길, 따뜻한 손길이 전혀 느껴지지 않은 것 같은 하나님의 빛이 한 줄기도 비치지 않은 그런 캄캄한 암흑과 같은 상황이다, 이렇게 해석을 한 것도 있는데요. 참 맞습니다. 다윗의 인생이 그런 적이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는 것만 해도 크게 압살롬에게 당했던 때도 있고 또 사울에게 당했던 때도 있고 그런 때가 있죠. 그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하나님께서 예전에 도와주셨잖아요. 원수의 목전에서도 먹을 것을 주셨고 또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나이다. 그 기름은 저는 어릴 때 생각에 제가 본 기름은 뭐 식용유, 어머니 요리하실 때 그런 게 밖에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 기름을 바른들 그게 <laughs> 뭐 위로가 되겠나. 근데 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성지순례 이제 갔었는데요. 거기 어디 식당에 갔다가 오니까 나오는데 그 안내하는 가이드분이 한 사람 앞에 하나씩 기름병 하나를 요만한 손가락만한 걸 하나씩 주세요. 아니 뭐 또 무슨 기름을 바른다고. 근데 다 바르니까 또 경험해보자. 저도 발랐습니다. 근데 참 신기하게요. 기름을 바르니까 기름기는 바로 싹 날아가고 그 향긋한 향기가 <laughs> 남아가지고 얼마나 기분이 좋죠. 그 병 보면서 아, 이 다윗이 말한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른 기름이 아마 이런 기름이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말하자면 그렇게 긴박한 순간, 원수에게 쫓겨다니는 순간에도 먹고 살 만큼 하나님께서 밥상을 차려주신 거예요. 그리고 정말 못나게 보이지 않도록 그리스도인으로서 품위 지키며 살아가도록, 다른 사람하고 얘기하며 살아가도록, 다른 사람 만나며 살아가도록 그렇게 기름으로 단장을 시켜주셨다는 그런 의미로 들립니다. 아멘이시죠? 우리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지 않아요? 아무리 어려운 순간에도 그래도 하나님께서 기도하시면 들어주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사람 만나게 해주시고 교회 나와서 함께 교제하게 하시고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심정은 그것을 넘어섰어요.
그 신실하신 하나님, 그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하나님께서는 진실하시고 믿을만하시고 또 공의로우시잖아요. 의로 선악간의 판단을 해주시고 원수의 손을 다 물리쳐 주시는 그런 참 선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세요? 이제 하는 내용 1절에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서 또 본인을 향해서 2절에서는 말을 합니다. 주의 종에게 심판하지 마소서. 기도하다 보니까 나도 죄인이잖아요. <laughs> 나도 죄인이니까 하나님, 아이고 내가 행한 이 죄대로 이렇게 했다가는 벌 받아가지고 뭐 원수는커녕 해결되기는커녕 내가 먼저 이제 나의 죄가 낱낱이 드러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잖아요. 주님 원수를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하다 보면 나의 허물이 드러나거든요. 다윗의 참 마음이 우리의 기도하는 그 마음과 어쩌면 그렇게 비슷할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다윗은 예수님 오시기만 해도 지금 벌써 2000년 여년이 지났고 또 그 이전 1000여 년 전의 사람이니까 3000년 전의 사람인데 예나 지금이나 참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또 주변 상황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그 마음, 그 상황은 크게 달라진 것이 없는 것 같아요. 3절에도 보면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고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여기도 원수가 나와요. 내 생명이 나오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나오고 원수가 나오고 시편 23편의 상황 바로 여기에 그대로 있습니다. 오랜 자같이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기도 응답이 기도 제목도 힘들지만 그 기도 응답도 굉장히 오랜 세월입니다. 다윗에게 있던 대표적인 원수라면 아마 압살롬하고 사울인데요. 그 외에도 원수들이 많이 있었죠. 워낙 전쟁으로 또 나라를 세웠고 기틀을 잡은 사람이니까 얼마나 원수가 많았겠어요. 하지만 이 시편을 읽는 가운데 원수라고 할 때는 사울과 아마 압살롬이 제일 먼저 떠올라요. 사울에게 얼마나 힘들었을까? 현장 자체, 상황 자체도 힘들었겠지만은 사울이라고 하면 사실 자기 자신이 수금으로 악기를 타서 치료해 준 사람이잖아요. 자기가 은혜를 베풀어 준 사람이거든요. 같이 전쟁에도 나갔던 사람이고 심지어는 자신의 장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원수라고 할 때는 가까이 있는 사람이 이렇게 뭐 저렇게 잘못돼가지고 원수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것이 정말 힘든 원수인 것 같아요. 압살롬도 마찬가지고요. 자기 자신의 정말 사랑했던 아들인데 그 아들을 죽었을 때 다윗이 압살롬아 압살롬아 하면서 주변 사람들 부하들 그렇게 배신해가지고 고생한 그 주변 부하들도 있는데도 막 통곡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장군이 말리죠. 아니 너무 그만하세요. 그럼 이렇게 지금까지 우리가 같이 싸워온 우리가 뭐가 됩니까? 할 정도로 다윗이 정말 사랑했던 아들인데 자신이 치료해준 사울, 또 자신이 그렇게 사랑했던 아들로부터 배신을 당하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 정말 배신을 당하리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이 배신하는 것이 정말 힘들지 않으세요?
그런 적이 없으셨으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laughs> 아니, 정말 이런 경우가 있는가? 가족, 형제, 자매, 부모님, 자녀들, 또 같이 일하는 동료들, 정말 다윗은 힘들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12절까지 쭉 하면서 그러다가 끝이 나요. <laughs> 저는 또 오늘 시편을 읽으면서 다윗의 심정이 돼가지고 나를 괴롭힌 사람이 누군가 이렇게 <laughs> 한번 생각을 했습니다. 하는데 하다가 하나님께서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하시더라고요. 너는 네 생각만 하지 말고 네가 혹시 누구 괴롭힌 사람 없는지 한번 살펴봐라. 여기 계신 분들은 전부 다 우리 영적인 가족이잖아요. 제가 목회자로서 또 섬겨야 될 분들인데 혹시라도 <laughs> 전 정말 1.1획이라도 원하진 않지만 혹시라도 섭섭한 분 계시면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이 없으시네요. <laughs> 네, 아멘 좀 해주세요. 이럴 때는. 참 다윗은 성숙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원수가 있는데도 정말 응답이 없는데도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를 합니다. 그것이 또 본 시편이 내용을 넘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참 힘든데 그것을 불평과 불만으로 또 냉소적으로 세상을 비관하지 않고 그것을 하나님께로 들고 오는 거예요. 마치 이 새벽 시간에 그것을 어려운 기도 제목을 들고 여기 오신 우리 자신처럼 그렇게 하나님께로 들고 온 다윗, 너무나 귀하고 감사합니다. 참 어려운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아왔는데요. 어려움이 주는 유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원수가 우리에게 주는 원수가 있는 상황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있어요. 또 오랜 기도 제목, 오랜 어려움과 고통을 들고 가는 사람에게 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주님을 찾게 하는 유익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려움이 있어야 주님을 찾게 되는 연약함이 있어요. 우리에게는. 평안하면 주님을 잘 찾게 되시던가요? 물론 평생 습관에 따라 이 자리에서는 평생 새벽기도 하신 그 습관에 따라 대부분은 그렇게 새벽기도 오셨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중에도 어떤 날은 정말 기도 제목이 있어서 오시는 날이 있으시죠. 있어요. 이렇든 저렇든 얼마나 힘든 상황이든 그것을 가지고 주님을 찾게 되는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또 주님을 찾도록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고 성전에 나오도록 하시고 믿음의 사람들과 기도 제목을 나누게 하시고 내 기도 동역자에게 구체적으로 기도 부탁을 하게 하시고 순모임에 가서 참 부끄럽고 창피한 기도 제목이지만 나누게 하시고 이렇게 기도함으로 동행하게 하시는 그것이 바로 가장 큰 은혜이리라 믿습니다.
또 두 번째로 우리에게 고난이 주는 큰 유익 가운데 하나라면 인격이 성숙하게 돼요. 인격이. 성품이 점점 더 하나님을 닮아가게 됩니다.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낳느니라. 환난이 인내를 낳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죠. 참아야 되잖아요. 이게 참을성이 길러진 당연한데, 그 다음에 연단은 뭐예요? 이 연단이 뭘까? 찾아보니까 캐릭터, 성품이더라고요. 인격. 인격이 점점 더 성숙해져 갑니다. 모난돌이 깎여져 가는데요. 그것이 그냥 깎여지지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의 이 못된 성품, 모난 것은 다이아몬드 금광석보다 더 단단해요. <laughs> 이것이 깎여져 나가려면요, 정말 풀무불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금이 18번 된 18금이 있고 순금 24K가 있듯이 18번의 재련을 거쳐야 되고 24번째의 재련을 거쳐야, 그만큼의 강한 시련이 있어야 나의 성품이 주님을 닮아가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아멘이시죠? 주변 분이 그런 의미에서는 하나님께서 나의 인격을 발전시켜 주시고 나로 하여금 주님을 찾게 해주는 도구가 된다는 그런 영적인 큰 안목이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동시에 내 자신도 혹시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한 적이 없는가 아까 생각해 보시도록 부탁드렸잖아요. 이왕이면 크리스찬으로서 내가 그런 도구가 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것도 아멘이시죠? 안 그래도 힘든 것이 많은 세상, 저쪽도 힘들 텐데 이왕이면 나 때문에 힘들 필요는 또 없지 않아요? 잘 살펴보시고 주님께서 혹시 오늘 새벽이라도 기도하시는 중에 뭐 형제지간이든 부모님이든 자녀든 또 같이 일하는 동역자든 나로 인해서 혹시 힘든 일이 있었다면 하나님 정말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주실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셔서 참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용기도 주시고 또 실제로 화해도 일어나게 하시고, 화해와 용서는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왜냐하면 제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상대방에 가서 용서를 구해도 상대방 마음이 준비가 안 됐을 수 있어요. 로마서 5장 8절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 독생자를 보내주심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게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while we are still sinners, 우리가 여전히 죄, 내가 회개해야 될, 용서를 구해야 될 죄인인지도 모르고 살아갈 때 이미 하나님께서는 용서의 은혜를 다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나가서 회개하고 자복하기만 하면 되도록 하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인데요.
저쪽 상대방은 아직도 마음에 쓴뿌리가 있어요. 미움이 있어요. 또 그것이 내가 오랫동안 괴롭혀왔으면 상대방은 아직도 나를 미워하는 가운데 있을 수 있거든요. 그것도 간구하셔야 돼요. 하나님, 내가 나가서 용서를 구할 때 이왕이면 그분이 우리 믿는 형제 자매면요, 천국에 가서는 다 화해할 상황이 되겠지만 이 땅에서도 원수라면 자주 만나는 사이인데 이 땅에서도 사이좋게 지내야 되잖아요. 이 땅에서부터. 그러니 화해가 일어나려면 나도 용서를 구해야 되지만 저쪽에서도 용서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괴롭힌 참 그 죄송한 그분, 저분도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셔서 우리 사이에 화해가 일어나게 해주세요. 이렇게도 기도하셔야 돼요. 나도 용서를 누군가 찾아오면 용서를 당연히 해야죠. 용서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용서할 준비를 하시고, 저쪽에서 나에게 용서를 구하러 오지 않는다 해도 이미 용서할 준비는 다 해놓으셔야 돼요. 그 힘든 상황을 let it go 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용서의 원리거든요. 그걸 let it go 하지 않으면 꼭 주머니에 넣어놓은 밤송이처럼 자꾸 생각이 나도 모르게 날씨 추우니까 주머니에 손 딱 넣었는데 가시에 확 찔려가지고 아이고. 사회심리학자들이 말하는 용어로 하면 플래시백. 뭐 아무 생각 없이 세수하다가 갑자기 생각 떠오르는 거예요. 가장 힘든 때는 아마 비몽사몽간에 자다가 생각나는 거죠. 뭐 깬 것도 아니고 잔 것도 아니고 그럴 때 막 덮쳐오면은 막 가위 눌리고 이렇게 되잖아요. Let it go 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let it go 하시기를 꼭 부탁드리는데요. 동일한 기도 제목을 상대방을 위해서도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혹시 저라도 저로 해서 그렇게 힘들었다면 하나님 그거로부터 해방된 삶 이미 살고 있도록 도와주세요. 제가 이제야 깨달았는데 깨닫게 하셨으니 가서 용서를 구할 텐데 하나님, 그분은 이미 그것으로부터 해방된 삶을 이미 살고 있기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 꼭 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다윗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저는 그 가운데 특별히 참 다윗의 참 이 놀라운 믿음의 길, 주님을 향해 나가는 이 마음 참 본받기를 소원하고요. 또 특별히 이 고난을 통해서 내 인격을 성장해 주시는 그 주님 앞에 참 큰 은혜를 얻었다는 것 말씀을 통해서 다 같이 확인시켜 드립니다. 이와 같은 은혜로 오늘 하루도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